안녕하세요.
아이템이 있다면 버려.
네가 찍어대서 얘도 찍는
안녕하세요.
알겠지?
거잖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시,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재, 안녕하세요. 소소드입니다. 오늘은, 어, 태거, 케이티케이님 파일에서 멀티로, 어, 그 뭐냐.
네. 네. 제작자 레드
헝거게임을 하려고 합니다.
레드잭.
제작,
제작자 레드 뭐 어쩌고저쩌고 음 레드
레드잭.
제작자 레드젠?
음 레드.
레드젠?
레드잭.
레드잭?
전
레드잭.
헝거게임이 뭐야?
여기 전 여기를 한번 가보겠어.
일단 헝거게임은 만약에 빨간색은 주황색을 잡을 수 있고 주황색은 노란색을 잡을 수 있지만 만약에 빨간색이 주황색을 잡는데 주황색이 죽었다면 빨간색은 노란색을 잡을 수 있는 겁니다.
저 여기 아이템이요. What the?
아하.
꼬리 잡기.
뭔지 이해는 못했지만 재밌을 것 같네요.
네. 응, 야.
제작자 레드잭, 빰빰빰빰.
나 여기, 나 여기.
보급템은?
일단 먼저 보급템 받으세요.
빰빰빠바밤밤밤밤.
아.
어? 살려주세요.
보급템이 어딨음?
No! 안 돼!
보급템은 다 똑같아. 고기야 그냥.
거기야, 나도. 아, 그럼 안전할 곳이.
얘, 얘, 그냥, 그냥 자기가 한번 간 곳으로 떨어지면 돼?
어. 아, 잠깐만 잠깐만. 무기 있는지 몰라.
아야, 아야.
어.
아, 나 되졌어.
떨어져 떨어져. 어. 야 여기 어떻게.
얘 어떻게 나와?
아야 이거 기다려야 돼 기다려야 돼. 일단 애들 다 들어왔어?
어, 기다리면 어떻게 됨?
일단 기다려봐. 그거 나오지 마.
나 여기.
아, 이거 양띵했던 거구나.
어, 일단 나오지 마.
응.
야, 어, 야, 진짜?
어, 나오지 마, 일단.
와, 양띵이다, 양. 어, 야, 진짜네? 이거 양띵에서.
어, 양띵에서 이거 올라와가지고 저기서
나오지 하지 마.
맞아, 맞아, 맞아.
보급템 받고 하는 건데?
맞아, 맞아, 맞아.
재밌겠다, 야.
와, 진짜 재밌겠다.
일단 저, 아, 여기 수풀 안, 이 수풀 안에 상자 보이지?
나 렉 먹었어요. 아, 됐다. 응.
응.
이, 먼저 유리창을 뚫고 나서 이 상자를 가져간 사람이 주인인데 아직 가져가지 마.
안 가져가.
그니까 내가 시작이라고 할 때 가져가. 준비, 준비, 시작.
어.
이야.
야, 박정인 니 뚫어놨었잖아.
빠다!
미안, 오케이, 오케이.
아!
나이스, 나이스, 아씨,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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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꺼, 내꺼.
됐어!
아, 고기, 고기.
오케이.
안 돼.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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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에이씨, 내꺼, 내꺼, 내꺼.
아, 나 좋은 거밖에 없는데.
오케이. 오케이,
어, 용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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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걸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이제 색깔을 정해야 돼.
이렇게?
누가 빨간색을 할 건데? 아!
아!
미안.
이걸 하면 어떡해? 야, 물 꺼.
펐어, 펐어. 호! 호, 야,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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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꿨어.
물 꺼, 물 꺼, 물 꺼.
용, 용암 다 맞어.
물 꺼.
다 맞다고?
야, 됐어.
나도 다 맞어.
야, 이제 누가 빨간색 할 거야?
응. 나.
정인이?
야, 그럼 빨간색, 잠깐, 야, 탕, 야, 야, 그러면 빨간색은 누구한테 잡히면 되는 건데?
어, 만약에 빨주, 우리가 네 명이니까 빨주 노초로 하면
응. 초가?
아, 야, 나 진짜 멋없게 생겼.
빨간색이, 빨간색을 죽일 수 있는 사람은 노란색이야.
아, 진짜 멋없게 생겼다.
노란색은 빨간색 죽일 수 있고, 또 빨간색은 주황색 죽일 수 있고, 주황색은 노란색 죽일 수도 있고.
야, 저기 피라미드 있다.
아, 일단 가지 말라고.
야, 나 진짜 멋없게 생겼다.
오케이. 어, 그럼 저는 영상을 끊었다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